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예성의 장로회 전국연합회 수석 부회장을 맡고 이번 그 기성 예성 교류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천 장로입니다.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요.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돼서 그냥 한꺼번에 인사를 하겠습니다. 저희 예성에서는 오늘 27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은 인사로 대신하겠습니다. 자, 인사하시겠습니까? 네, 앉아주시죠. 이제 그 각자 교류하는 거 이따 식사 시간과 또 끝나고 카페에서 서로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성은 오늘 32분의 장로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예성처럼 우리도 일어나서 기성처럼 기성도 이렇게 예성처럼 인사하도록 일어나서 그냥 <laughs> 간단히 감사합니다.